안녕하십니까, 디자인두 미용가위 대표 서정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블런트 가위를 하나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블런트 가위. 자, 금색 형태의 티타늄 도금이 입혀진 블랙 가위인데요. 보시게 되면 손잡이가 semi offset 형태입니다. Semi offset 형태를 띠고 있고요. 손가락 구멍이 사선으로 이렇게 구멍이 되어 있고요. 중지의 라운드와 검지손가락에 얹어지는 라운드가 있어서 굉장히 편합니다. 그리고 새끼손가락에 얹어지는 부분은 좀 더 이렇게 길게 빠진 형태로 좀 제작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엄지손가락에 있는 부분은 홈을, 미용가위 할 때 홈을 쉽게 걸어서 자를 수 있도록 그렇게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피벗 나사 같은 경우는 이렇게 안쪽으로 밑으로 이렇게 들어가서 머리카락 이렇게 긴 머리 이렇게 기본 가위로 자꾸 자를 때 머리카락 이렇게 끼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내지 볼트를 사용해서 디자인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날 부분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기본 블런트 커트 할 때 이렇게 손가락이 휘어져 있는 테이퍼링 되어 있는 각도를 계산해서 이렇게 안착감이 좋게끔 이렇게 부착했을 때 딱 곡선의 휘어짐이 일직선과 동일하게끔 떨어지게끔 이렇게 설계를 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편하게 블런트 커트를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중앙 보시게 되면 이렇게 중앙에 보시게 되면 이렇게 베어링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안쪽에 굉장히 큰 베어링이 들어가 있는데요. 지금 이 부분이 가위와 가위를 했을 때 이 축점이었습니다. 보시게 되면 축점. 가위가 양날이 교차돼서 맞물리는 부분에 닿는 면적이 없이 안쪽에 베어링 하나가 이렇게 들어가서 서로의 스윙을 도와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가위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가위 같은 경우는 제일 눈여겨서 보셔야 될 게 소재 부분인데요. 소재 보시면 제가 지금 보이는지 모르겠지만은 high carbon stainless HRC 66에서 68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High carbon stainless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좋은 소재입니다. 비싸죠. 일반 우리가 보통 말하는 ATS-314, V10, ATS-34 이런 소재에 비해서 30배 이상 비싼 가위입니다. 보통 V10 같은 경우도 정식적인 공식상의 수치는 경도기 지금 보시게 되면 HRC라고 하는데 이 HRC는 경도를 얘기하는 쇠의 단단함을 얘기하는데 기본적으로 60에서 61 정도, 많게는 63 정도밖에 이제 V10이나 ATS-34, 314는 나오지 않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공식적인 수치가 66에서 68입니다. 그러니까 63과 68의 차이는 굉장히 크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가공할 때도 10배 이상이 이렇게 가위를 가공할 때 갈아서 가위를 만들겠죠. 그때 가위가 잘 갈리지 않기 때문에 굉장히 10배 이상의 이렇게 노고가, 수고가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이것 같은 경우는 내구성으로 봤을 때 저희가 일반 V10이나 ATS-314, 저희는 이제 ATS-314를 주로 사용하고 있는데 ATS-314 소재가 보통 10년을 저희가 보장하는데 10년이 아니고 이건 30년을 보장할 수 있습니다. 가격 차이는 조금 나지만은 30년을 쓴다고 가정을 했을 때 훨씬 더 이게 가격이 싸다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기본적인 디자인 자체는 굉장히 인체공학적으로 설계가 되어 있고, 베어링 부분이 제로 필링 굉장히 스윙이 부드럽게 한 반면 또한 소재 자체도 굉장히 높은 경도의 소재, 또한 이 소재는 또 이렇게 모발을 잘랐을 때 모발의 충격을 흡수하는 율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모발을 이렇게 흡수, 충격 자체가 머리를 잘랐을 때 머리가 잘리는 느낌이 가위로 전달되지 않고 이게 손잡이에서 다 이렇게 쇠가 다 먹어요. 그래서 굉장히 부드러운 느낌으로 오랜 시간 동안 가위를 사용할 수 있다는 게 장점이고요. 보통 이렇게 30년 정도 쓸 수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편한 손잡이, 그 다음에 이게 낮은 내지 볼트를 이용했고, 그 다음에 베어링의 zero feeling, 그러니까 이게 서로 간에 마찰 계수가 이제 제로죠. 아무 방해 없이 척선과 척선의 만남 없이 할 수 있는 것과, 그 다음에 디자인 자체가 손가락 중지에 휘어있는 각도를 계산해서 정확하게 설계를 했기 때문에 굉장히 편한 그런 느낌을 줄 수 있고요. 30년 이상의 내구성을 보장하는 high carbon stainless, 경도가 66에서 68 정도로 나오는 그런 형태의 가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